안녕하세요. 미래교육학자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 전에 없던 새로운 프레젠테이션 로지텍 스포트라이트 프리젠터에 대해서 스피치 메이커 나레이터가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프레젠테이션이 자신 있으신가요? 아니면 두려우신가요? 성공적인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팁으로 완벽한 발표 자료와 자신감, 그리고 프리젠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중 프리젠터로 추천하고자 하는 제품은 로지텍 스포트라이트입니다.
스포트라이트의 주요 내용 확대 및 강조 효과를 살펴보면, 첫째, 화질 손실 없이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확대하거나 밝게 하이라이트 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기존의 레이저 포인터 그 이상의 프리젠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셋째, 사람들 앞에서 직접 발표를 하는 경우는 물론 비디오 컨퍼런스 중에도 확대 및 강조 효과를 사용하여 프레젠테이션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주요 내용 확대 및 강조 효과 설정하기는 로지텍 프레젠테이션 소프트웨어를 통해 포인터 기능을 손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확대 등 포인터 및 진동 알림 설정을 위해서는 로지텍 프레젠테이션 소프트웨어가 필요합니다. 로지텍 프레젠테이션 소프트웨어 설치 방법은 인터넷이 연결된 피씨에 최초 연결 시 자동 다운로드하거나 로지텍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하면 됩니다.
자유로운 커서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화면상의 커서를 제어하여 스크린 모드를 해제하지 않고 비디오를 재생하거나 링크를 열 수 있습니다. 프레젠테이션 도중 마우스나 피씨를 조작하지 않고도 다양한 효과를 활용하여 관중을 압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동 알림 타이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리 설정해둔 종료 시간 오 분 전에 한 번, 시간이 종료했을 때 또 한 번 진동 알림이 울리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빠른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단 일 분 충전으로 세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빠른 충전 속도를 자랑하는 로지텍 스포트라이트는 완충까지 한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배터리 상태는 진동 알림과 레드 표시 등으로 알 수 있어서 한층 편리합니다.
편리한 무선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호환 가능한 피씨에 유에스비 수신기 또는 블루투스로 연결하기만 하면 즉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최대 삼십 미터에 이르는 넓은 범위 내에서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연결 방법은 포인트 버튼과 뒤로 가기 버튼을 동시에 이 초 동안 누르면 됩니다.
폭 넓은 범용성입니다. 로지텍 스포트라이트는 윈도우즈는 물론 맥에서도 사용 가능하며 파워포인트, 키노트, 피디에프, 티엠, 구글 앱 슬라이드, 그리고 프레지틈 프레젠테이션을 완벽히 지원합니다. 또한 로지텍 스포트라이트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하는 동안에는 피씨 절전 모드 전환이 자동 해제됩니다. 끝으로 로지텍 스포트라이트 프리젠터와 함께 자신있게 발표를 하시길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신한대학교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가 소개하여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